오늘 전 앞서서 좀 총론적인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왜 우리가 중독을 알아야 하는가? 뭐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그 경험도 있으시고 또 거기에 관심이 있으셔서 앉으셨겠지만 어, 실제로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이제는 중독을 알아야 되는 어, 시대가 됐고 시기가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제 행위 중독이 추가되면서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사실은 어, 상담 현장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의 수가 늘고 있죠. 뭐 쇼핑이라든가 이런 행위 중독의 어, 급격한 증가가 어, 현재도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도 점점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중독을 좀 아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제 아동이나 청소년들이 어, 학교나 혹은 집에서 보이는 여러 가지 부적응 문제도 있을 수 있죠. 뭐 등교 거부라든가 부모와의 자녀, 부모 자녀와의 관계 갈등을 보일 때 그런 아이들을 상담할 때 그 뒤에 이면에 가족 내 혹 원가족 내에서 혹은 그 아동 혹은 청소년에게 직접적인 중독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한번 염두에 두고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 아동 청소년 상담하시는 선생님들 얘기를 듣거나 슈퍼비전을 하거나 그런 보면 어, 아버지가 도박 중독자여서 갑자기 뭐 경제가 가세가 기울어서 어, 뭐 전학을 가게 되거나 혹은 그래서 왕따를 당하거나 뭐 경제가 어려워지거나 아니면 부부 간의 갈등이, 부모님 간의 갈등이 심해서 아이가 학교 적응도 못하는 어, 문제로 상담을 받으러 오는 아이들이 꽤 있는데요. 이제 이면을 살펴보면 아버지가 뭐 도박 중독자이거나 뭐 알코올 중독자이거나 아니면은 뭐 게임 중독자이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물질 중독과 행위 중독이 얼마나 다르냐. <clears throat> 저는 사실은 여기 어, 근본적인 차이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치료적인 접근에 있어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중독의 뿌리는 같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의 경우에는 어, 실제로 물질 중독과 행위 중독의 경우를 오히려 물질 중독의 어떤 중독 기전도 물론 뇌 영상이나 이런 쪽으로 뇌 기전으로 설명하시는 선생님들도 당연히 계시지만 어, 행위 기전에서 볼 때에는 물질 중독도 행동 중독의 일부이다. 그래서 우리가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거나 혹은 마약 주사를 하거나 이런 행동 자체가 도박을 하, 도박 행동을 하는 것과 거의 같은 선상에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임상가들이 늘고 있거든요.
도박 중독 현장에서는 금단 증상이 없는 도박자일수록 위험하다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실은 도박 중독자는 금단 증상이 이렇게 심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마약 중독이나 혹은 뭐 알코올 중독의 경우에는 어, 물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금단 증상, 급성 금단 증상이 나타나는 게 거의 비슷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어, 좀 전형적인 양상을 좀 보이잖아요. 근데 행위 중독에서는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죠. 고통감도 없고 도박 충동이 있는지 없는지도 본인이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금단 증상이 없- 없는 어, 도박자들이 상담 장면에 오게 되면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어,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선생님 저는 도박 생각이 전혀 나지 않고, 그리고 안 할 자신이 있고, 여기 왜 왔는지 모르겠고, 어, 더 심하게는 나는 도박 중독자가 아니고, 그래서 그냥 가족이 간절히 원하니 여기 앉아있을 뿐이지 나는 도박을 언제든지 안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런 자만심 때문에 조기에 탈락하고 상담 장면이나 병원 장면에서 어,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는 어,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대부분의 도박자가 보통 병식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인사이트가 없기 때문에 어, 내가 도박 중독자라는 걸 인정하지 않아서 어, 초기에 상담자와 라포를 형성하는 게 상당히 어렵긴 합니다. 근데 특히 이런 금단 증상이나 고통감, 그게 신체적인 거든 인지적인 거든 정서적인 거든 고통감이 없는 도박자일수록 특히 초기에 중점 관리하실 필요가 있다는 거, 거짓말하지 않는 거 하고 그 다음에 무조건 여기 와라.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일단은 어, 당신이 도박 중독자라는 걸 인정하든 안 하든, 혹은 당신이 힘들든 안 힘들든 간에 어쨌거나 상담 혹은 병원이든 상담 장면이든 계속 나와서 어, 상담자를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집중적으로 어, 얘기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도박 중독이 치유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도박을 안 하면 됩니까? 도박을, 가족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도박을 안 하면 된다고. 도박을 안 하면 어, 도박 중독이 치유된 거냐? 그러면 도박을 얼마나 안 해야지 치유된 걸까요? 그래서 보통 일 차적인 목표, 초반에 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뤄야 되는 목표가 문제 해결적인 목표고, 궁극적인 목표가 이 차적인 목표고, 사실 그 이후에 바, 다뤄야 되는 궁, 어, 완전한 회복과 치유를 위해서 다뤄야 되는 걸 우리가 궁극적인 목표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문제 해결적인 목표에서는 도박자가 보통 호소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걸 목표로 하는데, 그게 뭐겠어요? 도박을 안 하는 겁니다. 단기 상담이든 장기 상담이든 궁극적인 목표, 밑에 보시면 도박자가 인격적으로 좀 더 성숙해지고 유연해지며 자아실현을 하게 되는 것. 이 밑에 내용에는 도박을 그만둔다고 하는 내용이 안 나옵니다. 본성을 회복해서 도박을 하기 이전의 관계로 가는 것. 본성을 회복하는 것에서만 그치면 도박자 입장에서는 본전을 회복한 거예요, 그냥.
그러면 본전을 회복한 거, 그거는 그게 돈이든 객관적인 상황이든 밖에서 볼 때는 본전을 회복한 거지만 도박자는 본전을 회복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자기 인생을 거기에 낭비했단 말이에요. 시간과 에너지와 이런 것들을 혹은 가족들의 신뢰를 거기다 다 투자를 했었기 때문에 그걸 잃은 과정에 있어서 그걸 잃었기 때문에 본성을 회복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 이상의 뭔가가 더 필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사람이 어, 충족되지 않았던 혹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혹은 잃어버렸던 그런 가치관들이 뭔지를 같이 탐색하는 삶의 의미가 뭔지 이런 실전적인 접근을 반드시 해야만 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도박 중독 치유인데도 불구하고 단도박 상태를 단순히 죽을 때까지 유지하는 것, 도박을 못하게 되는 기간을 최대한 연장하는 것이 치유의 목표가 아니다. 그래서 그걸 저는 보통 불완전한 회복이라고 부릅니다. 단도박 상태만을 유지하는 게 불완전한 회복이라면 완전한 회복에 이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도박에 대한 생각을 하지 않게 됩니다. 도박을 내가 끄, 도박을 내가 끊어야 되겠다. 하지 말아야 되겠다. 도박 때문에 문제가 있다. 내 인생이 그렇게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에서부터 벗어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그게 쉽거나 혹은 모든 도박자들이 다 지향해야 될 목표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최대한 최소한 상담자는 그런 목표를 어느 정도는 가지고 어, 도박자를 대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도박 중독자가 오면 도박을 끊는 과정에 대한 얘기를 초기에 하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도박 문제를 반드시 다뤄야 돼요. 도박 문제를 전혀 다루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어, 도박으로 인해 파생된 어떤 결과물이나 혹은 그것에 영향을 줄 것, 원인이라고 판단되는 내용들만 다루면 어, 반드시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도박 문, 일종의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도박 문제가 암에서 보이는 종양 같은 거거든요. 근데 그 종양이 지금 휴지기에 있어서 아직 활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어떤 치료자는 그 종양에 대해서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혹은 뭐 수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치료자가 있을 수 있고 아직 멈춰 있고 전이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두고 봐야 된다는 치료자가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건 그 종양에 대해서 언젠가는 우리가 치료적인 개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단, 도박 문제를 안 다루는 어, 도박 중독 치유는 사실 저는 별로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는 편이고요. 그래서 시기의 문제다. 근데 중요한 건 언, 어떤 타이밍에 그 치료 기법이 효과가 있느냐거든요. 도박을 하지 않으면 좋은 점, 도박을 하지 않으면 나쁜 점 이런 거 쓰는 거. 실제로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런데 효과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 타이밍을 잘 잡는 게 사실은 오히려 중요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특히 미국에서는 이제 인지행동 치료가 유행이니까 그런 결정저울과 관련된 치료적인 기법들을 많이 도입하는데 초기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데 중기 이후에는 도움이 돼요. 그래서 도박자마다 그것이 효과가 있는 타이밍이 다르다는 거, 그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도박 얘기는 이제 하지 말고 우리는 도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얘기를 하자. 자, 그러면 그럼 도박을 하든지 말든지 이건 네가 알아서 해라. 근데 계속 도박하면 어떻게 되죠? 도박하는 걸 점검하지 않아요. 어쨌거나 거짓말하지 말고 매번 와라. 그 와서 매일 매주 옵니다. 꼬박꼬박 시간 맞춰서 오고 매주 도박을 했어요. 정마당 다니고 카지노 가고 스포츠 베팅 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파생되는 혹은 원인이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상담을 열심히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나아지나요? 도박 얘기 안 하면? 안 나아집니다. 왜? 그 도박 문제 때문에 생긴 그 부정적인 결과물이 뭐죠? 그게 결국 우리가 상담에서 다루는 거로 다시 돌아와요. 부메랑처럼. 그래서 도박을 계속 유지하면서 어, 상담을 오면 나아지질 않습니다. 위험회피형 도박자들의 특징은 도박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게 하면 도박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는 것, 그, 저, 즉 상담을 받으러 오는 것 자체를 도박을 할 수 있게 하는 패스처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상담을 왜 오냐면 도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담을 오는 거예요. 어찌 보면. 그러니까 악용되는 거죠. 도박, 어, 도박 중독자가 병원에 가는 사람들은 사실 훨씬 더 심한, 예를 들자면 뭐 빚 액수가 더 많거나 정도가 더 심하거나 가정 파탄의 바로 앞에 와 있거나 이혼을 앞두고 있거나 그런 심각한 사람들이 더 많을 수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도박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아도 이쪽에 지금 고름이 넘치고 터지고 이게 너무 아프기 때문에 도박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아도 할 게 많습니다. 그러나 상담 장면에 오는 도박자들은 도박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지 않으면 이쪽 부분에서 상담 우리가 하고 있는 다루고 있는 부분도 나아지질 않아요. 그래서 결국은 도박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된다. 자, 요거는 또, 어, 되게 중요한 얘기 중에 하나인데, 단도박이나 탈도박이 가능하다고 보느냐, 상담자가. 어, 그 퀸넷이라고 하는 되게 유명한 자살 예방 혹은 자살 상담 분야의 권위자가 외국에 계신데 그분이 한 얘기가 있어요. 어, 자살 상담을, 자살 상담을 통해서 사람을 구해낼 수 있다고 믿지 못하는 상담자는 자살 예방 상담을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도박 중독 상담을 통해서 이 사람이 도박을, 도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걸 믿지 못하는 상담자는 똑같이 적용해 보자면 도박 중독자를 만나면 안 됩니다. 도박 중독에서 나아질 수 있다고 믿지 못한다면 무슨 얘기예요 그게? 아, 얘는 어쨌거나 계속 재발할 거기 때문에 어, 별로 희망이 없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도박을 못하는 기간을 늘리거나 혹은 본성을 회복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춰서 가, 가거나 어, 그렇게 가는 거죠. 그렇게만 간다고 믿는다면 실제로 상담자가 스스로 치유의 어떤 천정을 본인이 유리천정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그 이상으로 상, 내담자와 상담자가 같이 넘어가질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도박 중독은 치유될 수 있다고 믿, 믿으셔야 돼요. 도박 중독자를 만나는, 도박 중독자와 가족을 만나는 상담자는 도박 중독은 당연히 치유될 수 있는 병, 병이죠. 병이라고 믿으셔야지. 도박 중독은 절대 치유될 수 없고 맨날 재발하는 병이고 그냥 죽을 때나 끝나는 병이야. 그런 분은 도박 중독자 만나시면 안 됩니다. 도박 문제를 다룰 때 어떻게 해요? 삼십육 개 전략을 써야 되는데 어떻게 쓰죠? 환경을 개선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보통 이걸 도박 중독의 산불이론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도박에 다시 손을 대게 되는, 도박을 안 하겠다고 마음먹은 도박자가 도박에 손을 대게 되는 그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이 있죠. 산불이라는 게 어떻게 일어납니까? 불씨가 일단 있어야 되겠죠. 인화물질이 있어야 되겠죠. 또 바람도 있어야 될 거고, 바람이 많이 불면 더 일어날 거고, 산소가 많으면, 그리고 날씨가 맑으면, 습도가 낮아서 건조하면, 그렇죠? 그 인화물질을 이동해 시켜주는 등산객이나 사람이 있으면, 이런 요소들이 겹쳐졌을 때 산불이 일어날 확률이 커지죠. 그럼 반대로 산불이 일어나지 않게 하려면 그런 요소들을 알아내서 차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십육 개라고 하는 게 무조건 피해 다니고 도망 다닌다라고, 보통 그걸 저희가 도박 중독 현장에서는 회피 기제, 회피, 어, 대처 전략이라고 얘기하는데, 회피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